법원 판결을 받았는데 자세히 보니 오타나 잘못된 숫자가 있다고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판결문에 명백한 사실관계의 착오나 오타, 계산 오류 등이 있다면 법원에 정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판결이 선고된 후 정해진 기간 안에 서면으로 신청해야 하죠. 물론 판결의 결론 자체에 불만이 있는 경우는 해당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에서 금액이 잘못 계산된 경우는 정정 대상이지만 판결 내용 자체에 동의할 수 없다면 항소나 상고를 통해 다퉈야 합니다. 정정 신청은 신청서를 작성해 법원에 제출하면 되는데요. 필요하다면 증빙 자료를 함께 첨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법원은 신청 내용을 검토한 뒤 타당하다고 판단하면 별도의 절차 없이도 판결문을 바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법률적인 다툼의 여지가 있는 부분이라면 정정 신청보다는 상소 절차를 고려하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